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반짝반짝 눈, 동글동글 코, 오물오물 입, 쫑긋쫑긋 귀, 너는 세상에 하나뿐인 하나님 만드신 소중한 선물. 말랑말랑 볼, 흔들흔들 팔, 볼록볼록 배, 더벅더벅 발, 너는 세상에 하나뿐인 하나님 만드신 소중한 선물.
유아부 친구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 동안도 저희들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오늘 주일을 맞아서 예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일주일 동안 지내면서 저희가 생각으로 또 마음으로 우리가 또 행동으로 지은 죄 이 시간 또 용서하여 주시고 예수님, 우리가 예수님 보실 때 더 예쁘고 더 멋지고 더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날마다 자라갈 수 있도록 늘 함께해 주세요. 이 시간 전도사님을 통하여 또 들려주시는 말씀 우리가 귀를 쫑긋 세우고 눈을 크게 뜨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배우는 귀한 시간 되도록 성령님 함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너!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너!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너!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샬롬. 유아부 친구들 한동안도 잘 지내셨나요? 저번 주일은 우리가 스승의 주일 그리고 목회자 주일로 보냈었어요. 우리 친구들이 저와 또 우리 선생님들을 너무 사랑해서 어떤 친구는 티에다가 선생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렇게 티도 입고 와서 힘도 주시고, 또 어떤 친구는 선생님들과 또한 전도사님에게 또 많은 선물 함께 해주셔서 그리고 와서 사랑한다고 하트도 보내주고 그리고 큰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뽀뽀도 해주는 그런 친구들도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전도사님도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도 우리 친구들을 너무너무나 사랑한답니다. 우리 친구들 늘 건강하고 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 유아부 친구들 또 현장에서든지 영상으로든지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 모두가 아프지 말고 건강하길 전도사님과 우리 선생님들 함께 기도할게요. 오늘은 어떤 말씀을 증거할까요? 오늘은 하나님을 믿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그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해요. 먼저 오늘 성경에는 하나님을 믿어서 승리한 놀라운 이야기가 나타나거든요. 자, 전도사님하고 함께 외쳐요. 말씀 속으로 고! 고!
이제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크게 함께 우리 나눌 거예요. 먼저 전도사님이 크게 읽을 테니까 우리 친구들도 영상으로든 또 현장에서 예배드릴 우리 친구들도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했으면 좋겠어요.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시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사무엘상 17장 47절 말씀. 이스라엘 땅에 블레셋이 쳐들어왔어요. 키가 아주 크고 힘센 골리앗이 하나님을 막 욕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야, 하나님이 있으면 나와봐. 하나님이 있으면 너희들이 나하고 싸워서 이길 수 있을 거야. 나와봐. 하고 하나님을 욕하기 시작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도 나오지 못하는 거예요. 골리앗과 싸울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아주 작았거든요. 그때 다윗이 형들을 보러 전쟁터에 왔다가 골리앗이 하나님을 욕하는 것을 보았어요. 다윗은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5개를 골라서 주머니에 넣고 골리앗 앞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골리앗에게 그렇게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하고 외쳤어요. 다윗은 하나님을 믿으면 골리앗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죠. 다윗은 들판에서 양떼를 지킬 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방법을 배웠어요. 또 다윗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는 그 믿음으로 아까 주었던 막대기와 그리고 그 돌 5개를 가지고 골리앗을 향해서 쐈어요. 그때 그 큰 골리앗이 그 머리에 그 돌을 맞으면서 쿵 하고 넘어졌죠. 다윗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는 믿음으로 골리앗을 이겼고 골리앗을 죽였어요. 유아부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하나님을 욕하는 골리앗과 싸우지 않았나요? 맞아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그들에겐 너무 작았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을 믿으면 승리할 수 있어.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다른 사람들이 골리앗처럼 하나님을 욕하고 손가락질하면 우리 유아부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친구들이 믿는 그 하나님을 우리 친구들에게도 전해야 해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에는 어린이집에서 또 놀이터에서 우리 친구들을 만날 거예요. 그럴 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안에서 분명히 승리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을 믿으면 승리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 가운데 거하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 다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